저는 지금 치앙마이에 있는 로컬 맛집 중에 정말 맛있는 맛집을 소개해 드리고 싶어서 가려고 합니다. 출발해 볼까요? 여기는 더 콘도 뒤편에 센트럴마트 가는 길 옆길입니다. 치앙마이에서 처음으로 본 교회인데요. 태국은 전부 다 불교 국가로 알아가지고 교회가 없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교회가 한 군데 한 개 있더라고요. 저 개, 한국의 진돗개 중에 호구라는 게 있는데 호랑이 무늬를 갖고 있네요. 지금 태국은 우기입니다. 저기 연기 나는 곳이 보이죠? 저곳이 제가 말씀드린 로컬 치킨 맛집입니다. 우와, 아직 안 익어가지고 이따 다시 와야 될 것 같네요. One please. 그러니까 한 30분 후에 다시 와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곳에서 보는 노을이 정말 이쁩니다. 여러분들에게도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. 밤에 나와보니까 확실히 풍경이 다르네요. 다시 왔습니다. 몸통. 예.
อันนี้มันยังไม่สุก
아, 아직 안 익었다고요? 자, 드디어 고기를 샀습니다. 이렇게 샀고요. 다리 하나랑 몸통 하나랑 꼬치 3개 샀어요. 총 60바트입니다. 숙소에서 뵐게요. 숙소에 있는 로비 복도에 있는 애벌레, 아니, 도마뱀입니다. 자, 이렇게 고기를 사왔습니다. 맥주를 가지고 왔습니다. 굉장히 쫀득한데 중간중간에 뼈가 있습니다. 이런 뼈가 있는데요. 다리는 아닌 것 같습니다. 근데 한국에서 먹던 치킨이랑 다르게 이거는 식감이 쫀득합니다. 훈제 맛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숯불로 바로 구워주는 고기이기 때문에 훈제 맛이 제대로 배어 있습니다. 밥이랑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. 판매하는 아주머니가 찰밥도 같이 판매하고 계십니다. 이번에는 닭다리를 먹어보겠습니다.
기름진 거 보이시죠? 이 기름이 느끼하지 않고 굉장히 고소합니다. 아까 끈적거리는 거 보이실까요? 이런 끈적거리는 게 있습니다. 고기 특징이 보시는 것처럼 전부 다 붉은색입니다. 동남아 특유의 향신료 맛은 하나도 안 나고요. 훈제 맛이 강하게 납니다. 치앙마이 오시면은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처음 먹었을 때 솔직히 좀 별로였는데 두 번째 다시 한번 먹었을 때는 괜찮더라고요. 지금은 중독되어 가지고 6번 정도 먹었습니다. 이 몸통을 먹어보겠습니다. 이게 무슨 부위인지는 모르겠는데 아마도 몸통 같습니다. 한국 치킨보다는 쫀득하고 찐득한 맛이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여기가 맛집이라고 느낀 게 그랩이나 동네 주민분들이 많이 사가시더라고요. 먹을 때마다 느끼는 건데 이 몸통이 가장 맛있습니다. 닭 누린내는 전혀 안 납니다. 닭 속살까지 붉은색으로 물이 들어 있습니다. 연골 아시죠? 그 부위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바이. 다음 영상은 뭘 찍을까? 이거 마트에서 산 건데요. 생선 말린 건데 칼슘 섭취에 좋을 것 같아서 샀습니다.